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초월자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고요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터치 게임 시작. 초월자 키우기, 예, 이 게임 굉장히 오랜만이죠. 그 댓글에 이런 게 달렸습니다. 예, 신규 무기가 업데이트 됐다고. 그래서 그 신규 무기를 뽑으러 왔습니다. 인벤토리 보면은 요거 불멸이랑 천상이 생겼네요.
다 막았지롱.
자, 그러면 일단 어떻게 할 거냐. 상점에 들어가서 3542개 뽑기권 다 쓰고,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 다이아 1억 8천 개 있습니다. 요거 싹 다 무기 뽑기로 쓸게요.
어둠의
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3000번.
다케이
오, 노란거 300, 30,
번개로 다스려줄게.
30, 또 30.
못생긴 몬스터들.
자, 이제
피할 수 있으면 피해봐.
무기 뽑기 거는 다 썼고요. 그러면은 이제 1억 8천 다이아, 3000번 소환 자동 해놓고, 자, 한번 바로 가볼게요.
내 앞길을 막지 마. 피할 수 있으면 피해봐.
자, 노란 게 많이 많이 나와줘야 또 합성하는데 좋을 텐데요.
헤이드레
자, 제가 보니까는 요거 노란 게 그 다음 단계 천상?
라이트닝
하여튼 그 하늘색? 이었나? 예, 그거랑 빨간색은 뽑기에서 왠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안 나오는 것 같고, 그냥 저기 합성으로만 나오는 것 같아요. 아우, 그래도 요렇게 잠깐 얘기하는 순간에 벌써 1억 2천 개 밖에 안 남았어요. 이게 다이아가 순식간에 그냥 쑥쑥 빨려 나가네요. 어우, 그치. 노란 거 많이 많이.
라이트닝
너 어차피 노란 게 그 이상은 어차피 안 나올 거 뻔하니까는, 노란 거 많이 많이.
데몬
벌써 8,000개. 역시 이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, 예, 다이아가 순삭이 돼야 돼요. 그냥 다이아만 보고 있으면 아, 저거 또 언제 다 쓰나 뭐 요런 생각이 드는데, 그냥 이렇게 화면 보면서 이제 요런 얘기도 하고 하다 보면은, 자, 또 여기 봐보세요. 벌써 별로 안 남았어요. 일단은 여기서 잠깐 스톱하고 저기 좀 해볼까요? 지금 12레벨인데 일단 보상을 다 받고 확률 신화 20? 20으로. 역시 전설 그 이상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라이트닝
신화
데몬
이상은, 예, 안 나오네요. 자, 그러면은 마저 무기 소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?
그러면은 요렇게 된 이상 노란색이라도 많이 나와라. 제발
나만큼 강한 사람은 없을걸?
노란색이라도 많이 나와라. 자, 이제 2500개 밖에 안 남았습니다. 뭐 1억 8천 다이아로 시작했는데 그거 있어도 뭐 별거 없네요. 예. 그냥 몇 번 하다 보니까 그냥 쭉쭉 없어지네요. 그냥. 예. 아, 끝났어요? 300회.
번개로 다스려줄게.
이것도 남기면 좀 그러니까는, 예, 하나라도 더 뽑기 위해서, 더 높은 등급을 위해서. 자,
메테오!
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. 자, 6만 개. 자, 끝. 그러면 30. 요걸로 이제 끝날 것 같아요. 예. 이걸로 끝나고, 이제 소환 레벨은, 예, 16까지 올라왔네요. 오케이. 됐고,
비자기한을
그러면은 인벤토리에 들어가서 일괄 합성. 자, 과연 어디까지 나올까요? 불멸 1단계에서 끝날까요? 아니면 뭐 2, 3, 4단계? 아니면 진짜 운 좋아서 천상 1단계? 자, 일괄 합성. 자, 갑시다. 자,
데몬도!
여기부터는
다 막았지롱?
max 합성, 여기도 max 합성.
걱정하지 마.
와, 근데 이게 생각보다
번개로 다스려줄게.
뭐지?
내 앞길을 막지 마.
왜 합성이 안 되지?
뭐야, 또 강해졌네.
응?
혼내줄 거야.
이게 돌파를 해야 그 다음에 합성 불멸을 갈 수 있나요?
데몬
이거 뭐지? 여기는 합성이 있는데 여기는 합성이 없어요. 이거
개인
어떻게 해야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지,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거 일단은 이거는 남겨둘게요. 이런, 그러면은 아쉽지만은, 무기 소환만 딱 하고, 끝났네요.
혼내줄 거야.
이거 불멸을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. 알려주실 분들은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은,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. 자, 그러면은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봬요. 감사합니다.